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양주주 여러분들 준프로입니다. 오늘 구 퍼센트 상승, 바닥에서 여러분들 이만 사백 원에서 지금 사십 퍼센트가 여러분들 랠리가 튀어나왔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왜냐하면 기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람코에다가 지금 수출을 했죠. 계약을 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 시작에 불과하고요. 앞으로 이일칠공은 commodity나 생산되면 계속해서 판매가 됩니다. 요거 여러분들, 그리고 사육구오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구를 세 바퀴를 돌아서 삼천 개가 넘는 고객을 확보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료는 계속해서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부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기서 이백삼십만 주 여러분 어떻습니까? 블록딜로 외국인이 잡았습니다. 무려 이천사백억이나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평균 매수단가 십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제이피모건의 여러분들 오백팔십만 주 디알 발행이 임박했습니다. 디알 발행이 임박했어요. 요거는 어떻게 해서 알 수 있냐면 제이피모건에 여러분들 드디어 매수가 들어가고 있고요. 오티씨 마켓을 보면, 마켓 마켓을 보면 지금 여러분들 bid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bid와 ask가 지금 들어가 있다. 이 얘기 뭐냐? 이제 오티씨 마켓 거래가 임박했기 때문에 제이피모건의 오백팔십만 주를 장내 매수해서 끌고 올라가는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장내 매수하면 여러분 국내 주식이 올라가면 오티씨 마켓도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를 오백팔십만 주를 국제 사모펀드의 syndicate한테 넘기기 때문에 오티씨 마켓에서 큰 수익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이백삼십만 주 블록딜이잖아요. 이미 백십만 주를 외국인들이 블록딜을 잡았고 칠백구십만 주 블록딜이 또 남아있어요. 합치면 여러분 얼마입니까? 구백만 주잖아요. 요걸 블록딜을 잡으면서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는 뚝 떨어져서 여기 지금 십만 육천 원이 아니라 십만 육천 원이 아니라 어디까지 떨어지냐? 삼만 팔천 원이나 사만 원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외국인들은 무려 여러분들 천백삼십만 주를 잡아놓고 있는 상태에서 제이피모건의 오백팔십만 주 매수 스케줄 따라 여러분들 랠리가 튀어나오면 팔만 원까지 끌고 올라간다. 그러면 무려 천백삼십만 주가 다 수익으로 바뀌는데 두 배의 수익이 납니다. 여기 여러분들 십만 육천 원까지 어렵게 끌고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지금 랠리는 시작이다. 시작이다. 여기서부터 이제는 뭡니까, 여러분들? 폭등 랠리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렸고 칠에서 팔 퍼센트씩 랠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튀어나올 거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 상황이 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이거 보시면 모건스탠리입니다. 자, 금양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면 금양이죠, 여러분들. 모건스탠리입니다. 모건스탠리가 매수 들어가고 있어요. 외국계가 여러분들 모건스탠리 이미 눈치챈 거죠. 제이피모건도 매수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있는 세력들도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 수상하죠.
자, 밑에서 여러분들 잡아채면서 평단가를 굉장히 낮춰놓은 상태죠. 낮춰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지금 물량을 잡아채고 있습니다. 잡아채고 있어요. 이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 이거예요. 칠백구십만 주 자사주를 처분하는데 요건 여러분들 plan A가 있고 plan B가 있어요. 전제 조건인 C는 여러분 뭡니까? 오백팔십만 주 여러분들 디알 발행이 임박했다는 거예요. 자사주 매입이 여러분들 임박했다는 거예요. 시장 내에서. 그러면 plan A는 뭐냐? 이건 블록딜을 잡으면 평단가를 쭉 낮춰서 사만 원 여러분 사만 팔천까지 떨어집니다. 여기서 칠, 팔만 원까지 올라가서 두 배의 수익이 나는 게 있고, plan A 여러분 요걸 블록딜을 잡지 않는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B로 간다 하더라도 장내에서 여러분 처분해야 돼요. 삼월 칠일까지 여유가 있죠. 얼마까지 끌고 올라가? 십만 원까지 끌고 올라간다면 칠천구백억을 조달이 가능해요. 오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고작 사천억밖에 여러분 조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요걸 봐야 됩니다. 자, 기장공장을 완공하기 위해서 이천구백억이죠. 삼천억을 여러분들 집어넣는데 유 회장 자기 호주머니 털어서 넣었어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주당 얼마냐? 오만 칠백 원. 지금 가격 대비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팔십 퍼센트는 올라가야 되니까 끌고 올라가는 스케줄을 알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유 회장이 여러분들 바로 유상증자, 제삼자 유상증자에 참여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걸 봐야 돼요. 자, 제이피 모건이 여러분들 이 디알 발행을 여러분 결정은 이미 돼서 여러분들 이것을 기업 설명회까지 끝나고 놓고 있지 않습니까? 오티씨 마켓이 수상해요. 제이피 모건만 인수하는 게 여러분 매수하는 게 아니죠. 모건스탠리가 왜 매수가 들어가겠습니까? 무려 오백팔십만 주인데 요거는 자, 요거 잘 보시죠. 예탁 결정원에 보관하고 여러분들 시장에서 이미 유통되는 주식을 취득합니다. 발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사주 매입 소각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임박했어요. 이게 임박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칠월 육일부터 매도하기 시작해서 주식을 싸게 만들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것을 싸게 산 다음에 싸게 산 다음에 여러분 비싸게 팔아먹습니다. 누구? 신디케이트. 국제사모펀드가 여러분들 이것을 사요. 얼마에 얼마만큼 어떻게 살 건가. 그러니까 여러분 협상기간이 여러분 좀 길어졌던 거죠. 그러나 이제 임박했다는 거죠. 왜 이렇게 매수가 들어가겠습니까? 왜 이렇게 매수가 들어가겠습니까? 자, 그걸 증명하는 게 여러분 금양이 오티씨 마켓이에요. 자, 요거 지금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자, 제이피 모건입니다. 제이피 모건이 여러분 지금 보시면 사만 주를 갖고 있는데 언제냐? 칠월 십육일이에요. 칠월 십육일 여러분 언제죠? 이때부터 여러분들 상장하려고 여러분 하면서 준비하면서 주식을 팔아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여러분들 싸게 잡기 시작하는 겁니다. 싸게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float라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삼천만 주인데 이거 여러분들 이제 곧 거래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칠월 십육일이죠. 칠월 십육일 이미 여러분들 준비는 끝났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제이피모건의 오백팔십만 주 매수를 장내에서 매수를 하면 여러분 주가는 랠리를 펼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면 예탁결정권에 맡기죠. 장내 매수를 하면 랠리 튀어나옵니다. 예탁결정권에 맡기고 그것을 제이피모건이 오티씨 마켓에서 어떤 회사가, 중국 회사가 가든 일본 회사가 가든 제이피모건이 여러분들 주관사예요. 제이피모건이 여러분 이것을 다시 디알 발행하기 위해서 인수한 다음에 syndicate에 넘기고 syndicate가 결국에 국제 사모펀드예요. 블랙록, 시타델 같은 회사들이죠. 오티씨 마켓에서 거래하면서 랠리가 튀어나와요. 근데 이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구백만 주를 외국인들이 block deal을 잡으면 평단가를 낮춘 상태에서 여기서 올라가니까 여기서 올라가죠. 제이피모건이 매수해도 올라가죠. 이것을 장내에 매도한다도 여러분들 아까 보셨듯이 오만 칠백 원에 여러분들 유 회장이 여러분들 돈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 이상 끌고 올라가는 스케줄을 이미 알고 그것을 다 계획을 해놓은 겁니다. 아무리 유 회장이라도 자기 호주머니 털어서 넣었어요. 이 이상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 여러분들 오만 칠백 원에 만족하는 게 아니죠. 그 이상 올라가는 거 아니까 여러분 유상증자에 참여를 한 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급이 어떻게 변했냐? 아까 모건스탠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공매도를 줄입니다. 공매도가 여러분들 지금 십만 주예요. 고작 이십사억밖에 안 합니다. 이게 왜 얼마 되지 않는 거냐면 불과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보면 이게 백이십만 주 무려 천육백억이었습니다. 천육백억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십억으로 줄였어요. 요 얘기 뭐냐? 공매도를 줄였다. 숏 포지션을 완전히 정리했다. 청산했다. 이것은 롱으로 위로 올라간다는 것을 바로 수급 상황에서 정리한 것을 분명 증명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공매도 수량을 여러분들 급감시켰어요. 급감시켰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이제 이제부터 뭐가 나오냐? 제이피모건이 매수를 하는 통해서 아니면 block deal을 여러분들 낮춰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만 칠백 원까지 끌고 올라가는 흐름을 서로 알고 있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공매도를 줄여서 잔고 자체를 청산한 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금양의 오티씨 마켓에서 시타델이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시월 칠일이죠. ask가 들어갑니다. ask는 뭡니까? 여러분 주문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곧 여러분 발행이 임박했다는 거죠. 시타델은 작년 헤지펀드 삼백조 수익 중에 최상위권입니다. 켄 그리핀이 사면 여러분들 구글도 그날 이십 퍼센트 폭등 나와요. 하루에. 이분이 여러분들 선수 중에 선수입니다. 보석을 가릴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월 달에 뭐가 있었습니까? 뉴욕에서 이렇게 로리 나이츠 회장이 끌고 와서 제이피 모건을 비롯한 멜론, 시티, 도이체뱅크, 그 다음 블랙록이 들어갑니다. 블랙록이 들어갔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그 이후로 여러분들 다섯 배, 일곱 배, 열 배 올라갑니다. 블랙록 세계 최고의 사모펀드예요. 자산이 팔조 달러입니다. 일조 달러가 천사백조가 넘어갑니다. 일경입니다. 일경. 여기를 끌고 왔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syndicate 구성, 예비 모집, 발행 조건 및 발행계약 체결 이것까지 가는데 시간이 걸려요. 주관사 선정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due diligence 하고 상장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이제 일로 가는 로드쇼까지 했죠. 투자 설명에. 바로 이것이 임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매도를 줄이고 모건스탠리가 들어가고 국내 기관 투자자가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 뭡니까? 자, 여러분들 칠백구십만 주 block deal이 남아있으니까 랠리를 펼치기 시작하는 거야. 서로라도 너도 나도 지금 잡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 선수들이, 이 선수들이 시타델이나 제이피모건 여러분 또 블랙록 이런 데가 왜 지금 뉴욕에서 잡아가려고 하느냐, 신디케이트로. 이걸 보셔야 돼요. 티에스엠씨를 보면 됩니다. 티에스엠씨는요 대만보다 디알 price가 항상 여러분 올라가 있어요. 같이 거래됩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일 년 동안 거래되는 게 딱 하루만 빼놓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여러분 어떻습니까? 프리미엄이 붙어요. 이 얘기 뭐냐? 레버리지를 써서 내가 일조 투자할 때 천억만 가지고 레버리지를 써도 무위험으로 뉴욕에서 비싸게 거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레버리지 써서 크게 수익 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block deal이 여러분들 남아있다. 유회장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오만 원이다. 지금부터 거의 팔십 퍼센트는 올라가야 됩니다. 자기 돈을 집어넣기 때문에. 근데 아는 거죠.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이 여러분들 발표만 돼도 랠리 튀어나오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건스탠리가 잡아 들어가고 엔에이치지가 여러분 잡아 들어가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 block deal을 여러분들 구백만 주를 외인들이 잡으면 평단가가 삼만 팔천에서 사만 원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만 원이 아니죠. 칠만 원, 팔만 원까지 끌고 올라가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두 배의 수익이 나서 외인들이 그 이후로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 따라 랠리 폭등 랠리 튀어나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기서 신디케이트가 여러분들 뉴욕에서 여러분들 크게 수익 나는 구조다 이 얘기입니다. 복잡하지만 이 구도가 다 완성됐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랠리 폭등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뭘 계산해야 됩니까? block deal로 잡아가는 것 때 평균 단가가 얼마까지 떨어질까? 칠백구십만 주 다 block deal을 잡아갈까? 외인 중에 누가 잡고 국내 기관이 누가 잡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요 평균 단가가 떨어지는 게 얼마까지 떨어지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디까지 끌고 올라가냐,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이 어떻게 여러분 일 년에 다 사냐, 삼 개월에 사느냐, 두 번의 스케줄을 나누냐에 따라서 여러분 랠리가 튀어나옵니다. 이걸 다 계산해야 돼요. A, B, C. A block deal, C 여러분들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 오백팔십만 주, B 장내에서 시장 조달, 이것에 따라서 여러분 뭐가 나옵니까? 랠리 폭등이 튀어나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요 평균 매수 단가 block deal 따라 얼마까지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떨어지냐에 따라서 얼마까지 올라간 다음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수익을 내느냐, 얼마까지 여러분 클러나서 올라간 다음에 여러분들 수익을 내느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는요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잡아야 되고요. 올라가면 어디까지 A block deal, B 장내 매도, 여러분들 여기 C 뭡니까? 오백팔십만 주 장내 매수에 따라서 어디까지 올라가나 종합 수급 분석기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이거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자신 있게 베팅해야 됩니다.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인사드리고 링크, 링크 클릭을 준프로 주식공에서 여러분들 정말 수급 분석 가장 중요한 물량 분석을 통해서 지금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는데 block deal에 따라서 시나리오별로 어디까지 올라가는데 이 매도 타점이 중요해요. 어디까지 랠리가 튀어나나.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이 나온다면 정말 폭등 랠리 튀어나옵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가서 exit 잡아야 되냐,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들한테 exit 타점 분명히 알려드릴 테니까 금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 타점 시나리오별로 block deal에 따라서 제이피모건의 매수 스케줄 따라서 장내 매도에 따라서 여러 시나리오에 따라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분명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양 입장 입장 문자 보내시면 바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모바일로 제 영상을 보신다면 요거 클릭하시면 간편 문자 신청이 가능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문의를 주시면 돼요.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것에 따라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이 좋은 기회, 이 좋은 기회, 이런 장세에서 여러분들 랠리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왜 올라가느냐, 왜 거래량이 폭등하면서 올라가느냐. 제이피모건 수상한 흐름, 제이피모건의 매수 전환, 모건스탠리의 매수, 엔에이치의 여러분들 매수, 그 다음에 오티씨 마켓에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수상하죠. 오티씨 마켓에서 여러분 지금 시월 육일부터 여러분들 bid가 들어갔다, ask가 들어갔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칠백구십만 주에 따라서 이것이 어디까지 끌고 내려서 올라가는 흐름이 여러분들 이걸 잡아가야 돼요. 금양 랠리 계속해서 튀어나옵니다. 앞으로 재료는 무궁무진하게 튀어나온다는 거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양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여러분 사우디아라비아 이거 아람코입니다. 아람코는 한때 시가총액이 애플을 여러분들 넘어갔고 지금도 시가총액 전세계 오 등 안에 들어가요. 오 등 안에 들어가는 회사입니다. 돈이 넘쳐나는 회사예요. 근데 단순하게 사르코만 여러분 공급하는 계약이 아닙니다. 유회정에서 웃는 거 보십시오. 모듈 사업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여러분 지금 오일만 팔아서 안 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 사업을 금양하고 같이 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겠습니까? 금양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요. 왜? 왜? 몽골과 콩고 광산, 에스엔엠의 하이니켈 양극재죠. 구십 퍼센트 하이니켈 양극재입니다. 그리고 단결정 건식공정. 요거는 지금 일론 머스크도 못하는 거예요. 고밀도 고에너지 비엠에스 시스템. 그 다음에 나노기술로 여러분 적용할 수 있는 가능성. 미국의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일칠공은 commodity예요. 계속해서 계약이 튀어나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다가 여러분들 리비안은 채택했어요. 테슬라도 여러분들 채택하지, 여러분 테슬라하고 벤츠 비엠더블유가 왜 엘지에다 여러분 왜 엘지에다가 왜 단독 밴드로 가겠습니까? 의존하겠습니까? 이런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 인도 시장까지 여러분들 엠오유까지 맺어놓고 있습니다. 파운드리가 가능해요. 파운드리가 가능합니다. Customizing battery solution을 제공할 수 있는 up mid downstream을 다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리비안이 왜 팔 조를 엘지에다 둡니까? 이 차 계약은 금양으로 온다는 거예요. 금양으로 사륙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됩니다. 사륙고 여러분 플랫폼이. 그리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테슬라, 벤츠 왜 엘지에다 의존하겠어요? 기장 공장이 이제 여러분들 정상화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기장 공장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증설, 그 다음에 몽골과 콩고의 투자, 미국의 진출, 인도 진출, 이것까지 하기 위해서 자금 조달을 해나가는 거죠. 국제 자금을 여러분 조달을 끌고 오겠다는 겁니다.
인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릴라이언스 스트리트요. 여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도의 삼성입니다. 여기 진출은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가 같이 들어가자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어떠냐면 에스엔엠에, 에스엔엠이 사만 톤에서 십팔만 톤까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구 년 여러분들 십팔만 톤이면 만 톤당 여러분들 오천억에 따져도 구조가 넘어가요. 여기 자금 조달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 블록딜이나 뉴욕 상장 이거를 여러분들 모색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칠 겁니까? 일월에 여러분 재료 나오잖아요. 일월에 여러분들 몽골과 관련해서 시탄다 끌고 이때는 이미 랠리 튀어나. 이때 늦 이거는 여러분 재료 자기네들이 여러분들 물량 던지기 위해서 여러분 재료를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동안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금양 영상 찍으면서 폭등 임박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 폭등 랠리로 전 여러분들 여기 블록딜 잡은 데까지 여러분들 여러 사연 따라 끌고 올라가는 시나리오만 분석하면 돼요. 에이비씨 따라. 이걸 잡으시고 여러분들 보시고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이것을 수익으로 내자. 수익으로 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매수 매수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무섭게 급등한 로봇 테마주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엘지전자 굉장히 보수적인데요. 미국에 있는 스타트업이죠. 베어 로보틱스에 팔백억을 투자합니다. 결국에 에이아이 시대의 최종 승자는 로봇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삼성 같은 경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지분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 배를 올랐습니다. 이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자, 여러분 뭐라고 지금 얘기하냐. 대형 엠앤에이 결국에 로봇과 전장으로 압축하겠다. 로봇과 관련된 회사를 또다시 인수하겠다는 거죠. 자, 요거 주총에서 발표한 거니까 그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는데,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로봇을 넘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다고 하니까, 자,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돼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미 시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자, 엠앤에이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테슬라하고 결국에 경쟁에서 미국의 빅테크 기업과 기술을 경쟁을 하려면 삼성전자 로봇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자, 로봇 시장 엄청나게 폭등을 합니다. 엄청나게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 시장에서 뒤처지면 안 된다는 간절함이 배어있는 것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 여의도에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분명히 받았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 공개해 드리면, 만약 이게 공개가 되면 정말 이십 배 상승, 이십 배, 삼십 배 상승할 수 있는 게 세 배, 네 배에서 끝나니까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로봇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인수, 여러분 즉 삼성이 지분 투자한다고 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이천 퍼센트가 폭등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여의도의 소식통에서 들은 여러분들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 수급과 그리고 차트를 분석을 해봤더니 분명하게 세력들의 매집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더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왜냐하면 여러분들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를 했고요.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고 여러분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알앤디 연구 인력을 여러분들 확보를 해놓고 있고요. 삼성전자 전직 연구 판매 총괄 부사장을 <laughs> 영입을 해서 자, 엠앤에이로 가기 전에 항상 어떻습니까? 전직 임원 영입을 하죠. 자, 이천 퍼센트 레인보우 로보틱급 상승을 여러분들 기대하는 게 아니라 거의 확정적인 여러분들 종목, 이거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하나 집어넣으신다면 아주 크게 수익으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연결시킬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로봇 엠앤이 삼성, 삼성전자 엠앤이 타겟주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처럼 주식 투자하기 힘들 때 여러분들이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하셔서 제가 정리한 모든 저의 모든 지식과 노하우 그리고 경험을 정리한 노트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요거 하루에 삼십 분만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종목을 선정을 하시면 적어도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올리는 종목 스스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것만 알고 매매하면 큰 돈 번다는 거죠. 저는 어렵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지 않습니다. 쉽고 아주 쉽게 적용하고 크게 돈 벌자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급등주의 매매 오 원칙만 여러분들 알고 적용해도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데, 사실 원칙을 안다라도 적용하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죠. 만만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사실 주식 투자에서 제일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뭘까요? 자, 급등하기 전에 잡아서 여러분들 급등한 꼭지점에서 팔고 나오는 거예요. 들어가고 나오는 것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고 파는 것만 잘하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등주 차트상의 팔 원칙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음, 제가 이십 년간 매매 트레이딩 하면서 정말 요것만 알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건데, 특히 여러분들 빨갛게만 적어놓은 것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요것만 적용하시면 되는데, 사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적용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자, 전형적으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급락 종목의 찐바닥만 확인해서 들어가면 되잖아요. 근데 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미리 들어가는 것보다 급락 종목이 나오면 바닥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그림 차트와 여러분들 설명으로 알기 쉽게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렸고요. 정리를 해드렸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죠. 미리 들어가도 여러분들 미리 들어가도 여러분들 뭐 수익을 낼 수 있고 급등할 때까지 시간을 기다려야지만, 여러분들 기다리는 거 좀 싫잖아요. 기다리는 거 싫으니까 여러분한테 자, 적정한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나가야 되는지, 세력들이 어떻게 관리하는지 요걸 여러분들한테 좀 적어놨고요. 그리고 세력의 떨구기에 속지 말고 요 떨구기가 적정히 관리하다가 떨궜을 때 요때 들어가면 되니까 이제 보조지표를 뭘 보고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되는지, 사실은 그 전에 요렇게 여러분들 관리할 때 이미 관심 종목으로 집어넣고 세력이 떨구기 했을 때 강력하게 들어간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추세적 반등 정말 이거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적정하게 이제 잡아서 관리한 종목을 여러분 잡아서 떨구기 때 잡아서 여러분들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적정한 매도 타이밍을 잡지 않으면 미리 팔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기서 여기 얼마 안 되는 거지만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지만 팔고 나갔더니만 세 배, 네 배 올라가면 정말 속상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적정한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때 보조 지표를 좀 봐야 되거든요. 거래량과 그런 방법도 자세하게 여러분들 알기 쉽게 이렇게 적어놨고요. 자, 그리고 패턴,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패턴이라는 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N자형 패턴 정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N자형 패턴 잡고 여러분들 한 번 정도 팔았다가 또 다시 한번 먹을 수 있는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여러분들 차트와 설명, 사실 엑기스 같은 설명이니까 요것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고점 돌파 후 신고점이 왜 나오는가. 저는 이런 것들 또 여기서 잡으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두 번 정도 여러분 여기서도 한번 먹고 여기서도 한번 먹어서 또 전고점 돌파하면 더 올라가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어떤 여러분들 보조 지표를 봐야 되는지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추세전환 징후 포착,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거든요. 매도 타이밍을 무엇을 어떤 지표를 보고 잡아야 되는지 제가 빨간색으로 칠해놨으니까 요대로만 하시면, 자, 잡아서 여러분들 파는 포인트 아주 쉽게 잡을 수가 있죠. 대량거래 매매를 통해서 급등주 발굴, 급등주가 이렇게 나와서면 여러분들 요때 잡지 마시고 여러분들 관심 종목으로 뒀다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상승 랠리가 반드시 나온다라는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거, 제가 이제 여덟 개 정도의 전형적인 여러분 급등주 패턴을 이렇게 또 제가 정리한 경험을 여러분 바탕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사실 노란 선으로 여러분들 노란색으로 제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 요 엑기스만 보신다면 여러분들 쉽게 요 여덟 개 여러분들 음, 패턴에서 범주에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여덟 개 범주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맥점만 여러분들 적용을 한다면, 요건 이제 난이도가 여러분 조금 높은 거지만 앞에 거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시고 적용을 해 나가신다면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레벨 왔을 때는 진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들어가서 발굴해서 들어가신다면 정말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그런 여러분들 경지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 급등주의 특징이 있어요. 기술적인 특징이 있죠. 이 기술적인 특징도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내용상의 특징도 있습니다. 여러분 테마던 여러분들 뭡니까? 가장 인기 있고 유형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용상의 특징을 여러분 본다면 어, 차트만 가지고 여러분들 골랐을 때보다 훨씬 더 성공률이 올라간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크게 여러분들 급등주 잡으시고, 그리고 난이도 높은 것까지도 여러분들 거기까지 진화 발전하셔서 결국에 아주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리한 비법 노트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요, 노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것만 알고 매매하면 큰돈 버는, 쉽게 적용하고 크게 벌 수 있는 매매 기법 검색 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